저는 사실 이 정책을 처음 들었을 때 너무너무 좋은 정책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청년들이 안정적으로 목돈을 마련할 수 있게 돕는 지원이기도 하지만 또 그렇다고 청년들이 그냥 가만히만 있게 하는 지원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유월 삼일부터 유월 이십일일까지 모집 기간이에요. 그래가지고 지금 얼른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희망두배 청년통장입니다. 설명을 드리면은 수익률이 두 배, 십만 원짜리, 십오만 원짜리, 그리고 이 년짜리, 삼 년짜리. 십오만 원 삼 년을 선택을 하면은 십오만 원에서 삼 년이면 삼십육 개월이니까 오백사십만 원이죠. 계산이 빨라졌어요. <laughs> 매달 십오만 원씩 저금을 하면은 서울시에서 나머지 오백사십만 원을 매칭을 해주고, 그러면 천팔십만 원 플러스 은행이자. 박수! 이게 청년이 목돈 모으기 되게 좋은 정책인 것 같고요. 이렇게 지원을 많이 해주는 정책인 것만큼 어, 지원 조건이 있어요. 먼저 신청 자격, 구 년 유월 삼일 현재 근로 중인 서울시 거주자, 서울시에서 일하는 청년이어야 한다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만 십팔 세에서 만 삼십사 세, 연생으로 따지면은 팔십사 년생 일월 일일부터 이천일 년생 십이월 삼십일일 출생까지. 안 돼요, 저는. 나이를 언제 이렇게 먹어가지고. 어, 세 번째로는 공고일 기준 본인 근로소득이 세전 월 이백이십만 원 이하인 자. 그러니까 이게 세후는 한 이백만 원 정도 될 거예요. 작년에는 이백만 원이었어요. 이게 이십만 원 늘어났다라는 점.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천 명 뽑았는데 올해는 삼천 명 뽑아요. 네 번째로는 부모랑 배우자 같이 살고 있는 사람의 소득 인정액이 중위소득 팔십 퍼센트 이하인 자. 이게 이렇게 말하면 좀 어려운데 표로 이렇게 좀 띄워주시면은 바로 이해하실 것 같아요. 신청이 불가능한 사람들도 조건이 좀 있는데 이거를 좀 보면은 어, 신청자 본인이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 수급 중인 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부채가 오천만 원 이상인 자. 학자금이나 전세자금 대출은 제외를 하니까 신청자 본인이 통장 개설이 불가능한 자. 당연하겠죠. 이게 통장이니까. 그 다음 네 번째로는 유사 자산 형성, 어, 사업. 정부에서 정책적으로 이제 자산 형성할 수 있게 이제 도움을 주는 정책들이 많은데, 내일 채움 공제 같은 것들, 그런 것들에 이미 참여했던 그런 수혜를 받은 사람은 일단 신청이 불가능해요. 서울시에서 청년수당 사업을 하고 있는데 그 사업에 지금 참가 중인 청년, 근데 만약에 그 사업이 종료된 청년은 신청할 수 있어요. 신청 방법 같은 경우에는 총 인원, 모집 인원이 삼천 명이에요. 그 모집 인원이 또 지역별로 달라요. 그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자신이 거주하는 주소지의 동주민센터로 직접 가시던가 주민센터 담당자가 있어요. 그 담당자에게 이메일 접수나 우편 접수를 해야 한다는 점. 만약에 이메일로 보내신다고 하면은 사인한 것들은 스캔해서 이메일로 보내셔야 돼요.
이게 최종 대상자 및 예비 대상자 선정 발표가 구월 이십일 날 홈페이지에서 이뤄집니다. 신청 자격 조건이 되시는 분들은 신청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십육 년부터 지원하셔가지고 쭉 이제 만기까지 되신 분 모시고 실사용 얘기 한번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십육 년부터 진행을 하셨잖아요.
네.
어떻게 알고 이렇게 신청하셨어요?
저희 어머니가 그 복지 관련 기관에서 근무를 하세요.
네. 아.
저한테 알려주신 거예요.
음.
저도 조금 관심이 가고 쉽잖아요. 그냥 제가 저축만 하면 거기에 두 배가 돼서 돌아온, 돌아오는 거니까.
음.
그래서 신청을 하게 됐고, 네, 이 년 동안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때는 면-, 면접도 있고 그랬죠.
네, 맞아요.
네.
면접도 있었고, 좀 제출하라는 것도 많긴 했는데, 근데 돈을 두 배로 해서 준다잖아요.
음. 음.
일하는 것보다 훨씬 쉬우니까.
음.
그때 당시엔 저는 면접이 그렇게 어렵다고 느껴지진 않았고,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서
음. 음. 서류에 보면 좀 특이한 게 있더라고요. 그 용도로만 쓸 수 있다라는 그 문구가 있었거든요.
그걸 정할 때 되게 뭔가 막막하긴 했어요. 결혼? 결혼은 아닌 것 같은데 주거? 교육? 그래서 제일 만만한 주거를 선택을 했던 거고요. 미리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그중에 주거를 그래도 일단 선택을 했고요. 나중에 돌려받을 때 이게 조금 중요한 게 이 용도가 증빙이 돼, 그러니까 증명이 돼야 돼요. 그래야지 돈을 돌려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아직 못 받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나라의 지원을 받아서 이제 두 배로 해서 받는데 어떻게 쓸지 모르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약간 그런 확인 차인 것 같아요.
주거, 교육, 결혼, 창업 이 네 가지로만 이 돈을 쓸 수 있다라는 거네요.
네.
생각보다는 그럼 제약이 있다라는 거는 조금 알아두셔야 될 것 같고, 선정 이후에 혹시 뭐 이렇게 따로 여기에서 요구하는 활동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이 따로 있었는지 좀.
네. 음, 오리엔테이션을 꼭 참석을 해야 돼요. 전반적인 설명을 하고 취지에 대한 설명을 했고요. 금융교육을 일 년에 한 번, 저 같은 경우는 총 이 회를 받았는데 그거를 꼭 받아야 돼요.
예.
그걸 안 받으면은 취소가 되게 돼요.
예. 세 시간이요?
네, 두 시간인가 세 시간인가.
뭐 꽤 기네요.
네.
재밌었어요? 어땠어요? 내용은 어떤 내용이었는지 혹시 기억이 나세요?
보험에 대한 교육을 받았어요. 그게 스케줄이 이렇게 나와 있어서 자기가 가능한 시간대를 선택을 해서 들을 수 있는 그런, 그런 거였는데 제가 들었을 때는 보험에 대한 네, 그런 수업이었고요.
아, 예. 음, 내용을 들으셨구나. 예, 예.
어떻게 해야 나에게 맞는 보험을 들을 수 있지? 그런 고민이 있었는데 좀 그런 거에 대한 답을 줬던 것 같아요.
음. 어, 그래도 좀 진짜 실생활적인, 실제로 도움이 되는 교육을 받을 수 있었나 보네요.
네. 네. 네네네. 되게 좋았어요, 저는.
어, 예.
저는 도봉구 내에서 받았어요.
아, 다 지역 내에서 그게 다 있었나 보네요.
네네. 네네.
어, 도봉구를 넘어설, 넘어갈 일은 없었던 거죠?
네, 크게 없었어요. 그래서 오티 때는 그래도 좀 가야 되긴 했는데, 뭐 그렇게 부담스러운 지역까지는 아니었어요.
어, 예. 음, 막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지만 또 그렇다고 막 쉬운 일도 아니잖아요. 이렇게 성실하게 납부, 납입한다는 게 좀 어떠셨어요?
네. 네. 제일 적은 걸 했어요. 십만 원을 이 년 동안 붓는 걸로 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프리랜서라서 되게 수입이 불안정하다고 느꼈어요.
음...
그래서 제일 적은 걸로 했었고.
이게 왜냐면은 심사 항목이 있어요. 서울시 거주기간, 그 다음에 본인 소득 및 근로기간, 지원시급성, 부양공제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땐 두 가지인 것 같아요.
네.
서울시 거주기간하고 그 다음에 본인이 얼마나 일할 그 의지가 있는지, 그 다음에 이거를 계속해서 납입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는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이 정책을 처음 들었을 때 너무너무 좋은 정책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
무언가를 그냥 받는 것도 싫고 청년들이 안정적으로 목돈을 마련할 수 있게 돕는 지원이기도 하지만 또 그렇다고 청년들이 그냥 가만히만 있게 하는 지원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예, 청년 통장을 하면서 제일 좋았던 거는 카페가 되게 활성화가 되어 있어요. 네이버 카페가 되게 활성화되어 있어서
어, 아, 그럼 청년 지원하는 이렇게 커뮤니티 정보 같은 것들이 많이 올라온다는 말씀이신 거죠?
이 청년 통장 지원자를 대상으로 한 문화 프로그램 같은 걸 제공하기도 해요.
아, 청년 통장을 하시는 분들끼리 커뮤니티가 있다라는 말씀이시고, 그 커뮤니티 안에서만 받을 수 있는 혜택 같은 것들도 또 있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아,
하실 수 있다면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렇게 커뮤니티까지 할 수 있다라는 게 되게 굉장히 괜찮은 정책인 것 같은데요?
네. 있어요, 있어요. 제가 오는 길에 잠깐 봤는데 뭐 스터디 커뮤니티도 있었고요.
네. 음. 아, 그 안에서?
네네네.
아. 어, 인터뷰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혹시 더 얘기하시고 싶은 게 있으실까요?
저 지금 사실 조금 후회해요. 삼 년짜리 십오만 원 할 걸. <laughs>
<laughs> 예, 오늘 희망두배 청년통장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고 모셔가지고 인터뷰도 좀 진행을 했는데, 어, 저는 굉장히 괜찮은 정책인 것 같아요. 주거, 결혼, 교육, 창업 등 자립기반 조성 목적의 저축 지원한다라는 점, 이 용도 변경이 된다고는 하지만 증빙이 안 되면은 이 돈이 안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신중하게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보통 보면은 청년들이 좀 자리를 잡기 위해서 목돈들이 필요한 사항들이거든요. 보면은 주거, 결혼, 교육, 창업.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조금 목돈을 준비한다라는 차원에서 생각하시는 분들이 조금 지원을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훨씬 더 유의미할 것 같고, 이것이 또 유의미한 이유가 단순히 금액적으로만 지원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커뮤니티 형성을 해주고 실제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교육이라든가 문화 혜택을 실제로 주고 있더라고요. 단순히 돈만 주는 거면은 이거 너무 퍼주기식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그런 게 아니라 진짜 관리하고 있다라는 점, 그 청년들이 건강한 사회의 일원으로서 성장할 수 있게끔 도움을 준다라는 점에서 이 정책의 취지라든가 이런 것들이 너무 좋고, 지원 조건이 되시는 분들은 꼭 지원하셔가지고 천팔십만 원 <laughs> 은행이자까지 하면 한 천백만 원 정도 될 것 같은데 꼭 타가셨으면 좋겠습니다.